저기 형사처벌권을 남용해가지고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예를 들면 우리 장관님도 사법시험을 합격하신 분인데 형사소송법 이런 거 있죠. 10명의 범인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.
가장 유명한 법원입니다.
예, 그거 다 기본이잖아요.
네.
여기서부터 나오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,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, 다 거기서 나오는 거잖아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.
네네.
도둑을 하나 잡기 위해서 온 동네 사람들한테 고통 주면 안 되잖아요.
예, 예.
그게 형사법의 대원칙인데, 그래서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을, 아, 이 사람이 무죄일까 유죄일까 이러면 무죄하라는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, 법원의 판결의 기본 원칙입니다.
법원 판결도 검사의 판단도 마찬가지잖아요. 아, 이거 혹시 무죄일 수도 있는데 무혐의일 수도 있는데 하면은 기소하지 말아라는 거 아니에요.
근데 검찰은 뭐 그 반대로 지금까지 운영돼 왔습니다.